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은 저희가 고난주간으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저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고난당하고 죽임당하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 말씀으로 묵상하는 그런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그 모든 준비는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귀 새끼를 구해오라고 이야기했고 또 그 나귀의 주인이 또 기꺼이 예수님께 자신의 나귀를 내어 드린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그 입성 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그 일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직접 이 나귀와 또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 모든 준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보여주신 모습은 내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이 땅 가운데 큰 존재인지를 드러내려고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고자 했던 것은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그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면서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면서도 예수님은 힘이나 권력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던 것이 아니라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그런 방법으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탔을 때 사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전혀 구원자로서 또 뭐 왕으로서 또한 메시아로서의 어떤 위엄이나 영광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볼 때 정말 평범하고 누구도 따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보낼 그 메시아의 모습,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아마 사람들의 기대는 자신들을 해방시키고 자신들을 이 억압과 이 불의에서부터 자신들을 자유하게 해줄 그런 혁명가 같은, 그런 왕 같은 힘이 센 그런 사람을 메시아로 기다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유대인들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로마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 사람들을 선동하고 혁명가처럼 그렇게 행동하려 했다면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지 않았을 겁니다. 더 웅장한 모습으로, 더 힘이 센 모습을 드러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다른 방법을 사용하셨겠죠. 어, 예수님은 자신을 맞이하는, 또한 환호하고 기뻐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행복과 기쁨이 넘치기보다는 사실은 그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더 컸을 겁니다. 지금 예수님의 모습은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구원자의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그들은 지금 눈에 보이는 구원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당장 육신의 삶을 해방시켜줄 그런 구원자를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바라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모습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우리에게 오신 아주 겸손한 모습에 희생의 제물로 우리에게 오신 그 모습을 예수님은 보여주고 있는 거죠. 사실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구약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희생하러 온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온전히 우리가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또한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온전한 믿음의 고백과 예수님께서 생명을 다해 걸어가셨던 그 순종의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모습을 버리고 기꺼이 사람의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오셨습니다. 끔찍한 고통을 당하면서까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신자답게 순종의 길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누군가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가셨던 그 길을 우리가 온전히 따라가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대로 끝까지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또한 예수님의 신자로 제자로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희생하기까지 자신의 생명을 내어드리기까지 끝까지 순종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끝까지 주님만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면서도 왕이면서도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힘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약속하신 대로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또한 신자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고난주간 동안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과 헌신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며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